네? 잠깐만요. 뭐가 착오가 있는 것 같은데 떨어진 게 저예요? 잘못 보신 거 아닌가요? 저 고엠인데요. 아저씨! 아저씨가 뭔데? 남을 판단할 정도의 실력을 가지고 있어요? 음악 전공한 건 맞나요? 쥐뿔도 모르면서 듣는 귀도 없으면서 그냥 대충 붙이고 떨어뜨리는 거 아니에요? 전 전혀 납득이 안 가요. 얘가 박자 밀린 거 두성, 흉성, 엉망인 건 알아들었나요? 아니지, 못 알아들었겠지. 알아들었음 얘를 붙였을 리가 없죠. 얜 그냥 저 따라온 애예요. 얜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. 전 일류고 얜 삼류라고요.